렌지후드 가스렌지 교체 현장입니다. 30년 넘은 아파트. 오, 정말 이거는 리얼입니다. 리얼. 음에, 이걸 어떻게 청소할 것인가? 지금부터 청소 전문가 클린디데이의 청소가 시작되겠습니다. 기름때 30년 묵은 거 해결 중입니다. 오, 대박. 마법의 기술. 쓱. 오, 대박. 쓱. 신기하네. 무한 반복. 기름때 36분 묵은 거 청소했습니다. 음에. 자, 이제부터 렌지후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. 렌지후드 설치하였습니다. 가스렌지는 지금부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도 조용하고 아주 좋아요. 하츠 정품입니다.